저희 제삼 농장 옆에 산불이 나서 지금 헬기들이 투입돼서 지금 진화를 하고 있습니다. 예. 바람의 방향이 바뀌어가지고 저희 호두밭 쪽으로 연기가 날아오고 있는데요. 빨리 진화가 됐으면 좋겠어요. 아, 이거 우리 나라의 그 소나무들 좀 문제 있습니다. 소나무가 너무 많아서 저 송진 때문에 자꾸 산불 진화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, 저희는, 저 생각은 그래요. 우리나라 산에도 이 호두나무처럼 수액이 좀 많이 흐르고 활엽수림인, 어? 나무가 많이 있으면 산불에 훨씬 더 강하고 진화에도 쉬울 텐데, 계속해서 우리가 이런 매년 봄마다 산불 때문에 이렇게 고생하는 것이 좀 안타깝습니다. 아, 제발 빨리 진화돼서 저희 호두 농장 쪽으로 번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. 지금 헬기들이 여러 대들이 투입돼서 진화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연기가 가라앉고 있질 않아요. 어, 아까는 화염도 상당히 강하고 세게 나서 걱정이 많았는데 지금 그나마 어, 연기가 좀 수직으로 오를 정도로는 아닌데 오히려 이거 바람이 불어서 그런 것 같아요. 지금 저희, 저희 농장 바로 앞에 저수지에서 소방용 헬기가 물을 떠서 가는 거예요. 물을 떠서 지금 진화를 하고 다음 헬기가 또 물을 뜨러 오고 있습니다. 역시 과원 옆에 저렇게 수원지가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. 혹시라도 우리 호두밭 근처에서 산불이 났을 때 저렇게라도 빨리 진화를 할 수 있는 물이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유리한 점 중에 하나겠어요.
아, 바람이 더, 더 세지고 있습니다. 바람이 세져서 지금 연기가 옆으로, 옆으로 지금 날리고 있는데 저렇게 되면은 더 옆으로 번져요. 아, 연기가 수직으로 올라가는 것보다 수평으로 눈, 눕는다는 것은 그만큼 연, 저기 바람이 분다는 뜻이에요. 그 바람의 방향이, 연기의 방향이 점점 저희 농장 쪽으로 치우치고 있기 때문에 걱정입니다. 저희 농장 뒤쪽에 있는 산까지 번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아, 빨리 좀 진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헬기들이 여러 대가 한 세 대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여러, 여러, 여러 대가 지금 막 소방을 하고 있는데 연기는 아직 가라앉고 있지는 않습니다. 아, 헬리콥터가 이제 한 대 더 투입돼서 네 대가 됐네요. 예, 물을 끄고 있는 것, 저기 날아가는 것, 저쪽 또 저 너머에도 사실은 저수지가 있어요. 그 저수지에서 또 이제 물을 떠다가 지금 붓고 있는 거죠. 어, 산불 조심해야 합니다. 그리고 제발, 제발 소나무 심지 말고 좀 화재가 빈번하게 일어나는 지역에는 호두나무나 고로쇠나무 같은 그런 나무를 좀 심었으면 좋겠어요. 와, 빨리 꺼져야 할 텐데 걱정입니다.